한국 인터넷에는 종종 무서운 이야기나 공포 게시물이 올라오곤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일상적인 상황에서 시작해 기괴하고 으스스한 결말로 이어지며 독자들에게 소름 끼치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서울의 어느 한적한 동네에 사는 대학생 민수는 늦은 학교 과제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다. 평소라면 친구들과 함께 걸어가기 마련이지만 이날만큼은 운 나쁘게도 혼자였다. 시간은 이미 새벽 한 시를 넘기고 있었고 거리에는 거의 사람이 없었다. 공기가 차가운 가을 저녁, 그는 몸을 웅크리고 빠르게 집으로 향했다. 민수는 집으로 가는 지름길로 사용하던 작은 골목길을 택했다. 사람들이 자주 다니지만 밤에는 어두운 그 길은 좁고 구불구불했다. 골목에 접어든 순간 어디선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다. 처음에는 바람소리나 상상이라고 치부했지만 소리는 점점 더 뚜렷해졌다. 호기심과 불안을 안고 소리가 나는 쪽으로 천천히 발걸음을 옮겼다. 소리가 나는 곳은 골목 끝에 오래된 집 앞이었다. 제조 건물이었지만 사람은 거의 드나들지 않는 곳이었다. 문은 반쯤 열린 채 삐걱거리고 있었다. 민수는 잠시 망설였지만 무언가에 홀린 듯 그 소리에 이끌려 문 안으로 들어갔다. 안에는 먼지가 수북한 낡은 가구와 신문들이 흩어져 있었다. 소리는 안쪽 방에서 더 크게 들려왔다. 방문을 열자 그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다. 방 한가운데에는 허공을 응시한 채 중얼거리는 여자가 있었다. 그녀는 흐트러진 긴 머리로 얼굴이 거의 가려져 있었고 낡은 한복처럼 보이는 옷을 입고 있었다. 민수는 당황했지만 이내 물었다. 괜찮으세요? 무슨 일이세요? 그러나 그 여자는 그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것처럼 계속해서 모호한 말을 중얼거렸다. 민수는 그녀에게 다가가려 했으나 갑자기 여자가 고개를 휙 돌렸고 민수와 눈이 마주쳤다. 그녀의 눈은 텅 빈 검정색이었다. 순간 민수는 등골이 오싹해졌고 머릿속이 하얘졌다. 당황하며 뒷걸음치던 민수는 방에서 빠져나와 그 길로 문을 박차고 바깥으로 나왔다. 정신이 돌아온 것도 잠시 그는 뒤를 돌아봤다. 그러나 그 오래된 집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다. 왔던 길을 되짚어 봐도 집의 존재는 전혀 없었다. 그날 이후로 민수는 혼자 골목길을 걷는 일이 두려워졌다. 친구들에게 이 이야기를 해도 아무도 그를 믿지 않았다. 그저 밤의 피로가 빚어낸 환상이라고 웃어넘겼다. 시간이 흘러 대학을 졸업하고 그는 더 이상 그 동네에 살지 않게 되었지만 그날 밤의 기억은 여전히 생생했다. 특히 그의 꿈속에 종종 나타나서 그를 괴롭혔다. 어느 날 민수는 우연히 그 동네를 지나가게 되었고 호기심에 그 골목길로 다시 들어갔다. 그리고는 깜짝 놀랐다.
몇 년 전 그가 봤던 그 오래된 집은 그 자리에 서 있었다. 문은 여전히 반쯤 열린 채 삐걱거렸다. 민수는 불길함을 느끼며 황급히 발길을 돌렸다. 하지만 그 이후부터 그는 이유 없이 자꾸 그 길로 끌려가게 되었고 그럴 때마다 오래된 집은 그곳에 있었다. 마치 그 여자와의 마지막 인사를 기대하듯이 문은 민수를 기다리고 있었다. 이제는 더 이상 환상이나 우연으로 치부할 수 없는 존재가 민수를 부르고 있는 것이었다. 그는 알게 되었다. 그 집과 그 안에 있는 여자와의 인연은 이제 끊어낼 수 없는 무엇인가가 되어버렸음을. 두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친구들과 함께 여름 휴가를 맞아 강원도의 한 작은 마을로 여행을 갔다. 우리는 자연을 즐기고 그간 쌓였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한적한 시골집을 빌렸다. 여기가 바로 우리가 묵을 곳이었다. 집은 오래된 한옥 스타일로 마치 시간 속에 갇혀있는 듯한 느낌을 풍겼다. 나무문이 삐걱거렸고 바람이 불면 창문에서는 이상한 소리가 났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는 매력으로 다가왔다. 첫날 밤 우리는 바비큐 파티를 하며 술잔을 기울였다. 술기운에 취해 노래도 부르고 게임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새벽이 되자 하나둘 방으로 들어가 잠을 청했다. 내가 잠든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정체를 알 수 없는 소리로 인해 잠에서 깼. 하나, 뭔가가 문 밖에서 발자국 소리를 내며 어슬렁거리는 듯했다. 처음에는 술에 취해 잠꼬대를 하나 싶었지만 소리는 점점 더 분명해졌다. 이상함을 느낀 나는 밖으로 나가보기로 했다. 친구들 몇 명도 나와 같은 소리를 들은 것인지 함께 따라 나왔다. 우리는 손전등을 들고 집 주변을 살피기 시작했다. 밤 공기는 차가웠고 어딘가 모르게 스산한 기운이 감돌았다. 그런데 그때 집 한쪽 구석에서 희미한 불빛이 깜박이는 것을 발견했다. 그 불빛은 마치 누군가가 랜턴이나 촛불을 들고 있는 것처럼 일정한 간격으로 흔들렸다. 호기심이 생긴 우리는 그 불빛을 따라갔다. 가까이 가서 보니 그곳에는 작은 언덕이 있었고 언덕 위에는 오래된 묘지가 자리 잡고 있었다. 우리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것을 느끼며 걸음을 멈추었다. 설마 이 시간에 여기서 누가 장난치는 거야? 친구 중 한 명이 소리쳤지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다. 순간 불빛은 한순간에 사라졌다. 우리 모두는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다. 당황한 우리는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다. 집에 들어오자마자 우리는 각각 방으로 흩어져 잠을 청하려 했다. 두려움에 잠을 설치다 겨우 잠들었지만 악몽에 시달렸다. 꿈속에서 나는 다시 그 묘지에 서 있었고 어디선가 들리는 무거운 호흡 소리와 함께 누군가가 내 등을 바라보고 있는 기분이 들었다. 참을 수 없을 만큼 공포에 질려 깨어났을 때 이미 해가 떠오르고 있었다. 그날 우리는 더 이상 이곳에 머물 수 없다는 결론을 내리고 짐을 싸기 시작했다. 그런데 짐을 싸던 도중 우리는 주방 테이블 위에 놓여있는 낡고 허름한 일기장을 발견했다.
일기장에는 이곳에 살던 사람의 일상이 적혀 있었다. 우리는 호기심에 일기장을 펼쳤고 마지막 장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다. 난 혼자가 아니다. 항상 그가 나를 지켜보고 있다. 그 내용은 우리를 다시 한번 소름 끼치게 했고 우리는 서둘러 그곳을 떠났다. 집으로 돌아온 후에도 그날 밤의 공포는 오랫동안 우리를 괴롭혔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니 모두가 비슷한 꿈을 꾸었고 그 꿈 속에서도 공통적으로 누군가가 자신들을 지켜보고 있었다고 했다. 이후 그 마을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니 우리가 머물렀던 집은 오래된 전설과 연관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로는 그 집은 한때 가족이 살았으나 어느 날 갑작스럽게 사라졌다고 한다. 마을 사람들은 그 가족이 묘지와 연관된 저주를 받았다고 믿고 있었다. 그 여행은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아직도 그날의 기억은 지워지지 않는다. 밤이 깊어지면 가끔 그 불빛이 다시 보일까 두려움에 잠이 오지 않기도 한다. 이 이야기는 내 친구들과 나만 알고 있는 비밀스러운 공포로 남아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공포. 아마도 우리는 그날 어둠 속에서 진짜 뭔가를 만난 것일지도 모른다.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썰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그중 하나를 길게 풀어보겠습니다. 어느 더운 여름날의 일이었습니다. 서울의 한 대학교에 다니고 있던 주인공은 기말고사를 끝내고 친구들과 술자리를 가진 후 늦은 밤 홀로 자취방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유난히도 덥고 공기가 무거웠으며 밤인데도 불구하고 길거리는 음산한 분위기가 감돌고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기분을 전환할 겸 이어폰을 끼고 음악을 틀고는 천천히 집으로 향했습니다. 주인공의 자취방은 오래된 아파트의 오 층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있지만 그날따라 왠지 계단을 이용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분 탓인지 계단을 한 걸음 한 걸음 오르면서도 등 뒤에서 왠지 모를 냉기가 느껴졌지만 그저 피곤해서 그렇다고 생각하며 무시했습니다. 오 층에 다다랐을 때 즈음 주인공은 계단 끝 어둠 속에서 무언가가 자신을 응시하는 듯한 시선을 느꼈습니다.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괜히 신경을 쓴 것 같아 스스로를 안심시키며 서둘러 문을 열고 방에 들어갔습니다. 방에 들어서자 오늘따라 방이 유난히 정적이 흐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오래된 방이라 그런가 보다 하고 무심코 생각하며 옷을 갈아입고 침대에 누워 휴식을 취하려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침대 밑에서 왠지 모를 긁는 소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슥슥 긁는 소리.
순간적으로 소름이 돋았지만 그저 쥐가 들었겠지 하며 무시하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소리는 계속 이어졌고 주인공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리고 식은땀이 등골을 타고 내려갔지만 침대 밑을 확인할 용기는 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조용히 일어나 문 쪽으로 향했고 그때 뒤에서 도망쳐라는 속삭임을 들은 것 같았습니다. 그 소리에 주인공은 순간적으로 정신이 번뜩 들어 방을 뛰쳐나왔습니다. 밖으로 나와보니 복도의 형광등은 깜빡이고 있었고 마치 누군가가 밝기를 조절하는 것처럼 이상하게 깜빡거렸습니다. 주인공은 얼른 엘리베이터를 기다렸지만 엘리베이터는 삼 층에서 멈춘 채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주인공은 다시 계단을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급한 걸음으로 계단을 내려가던 중 그때 뒤에서 다시 한번 도망쳐 라는 소리가 아주 가까운 곳에서 들렸습니다. 순간적으로 돌이켜보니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저 어두운 계단과 빈 공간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결국 주인공은 일 층까지 내려와 아파트를 빠져나왔습니다. 밖으로 나와보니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서인지 그제서야 안심이 되었습니다. 여전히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었지만 이제야 그 공포에서 벗어났다는 생각에 주인공은 다시 한번 멈추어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그저 자취방에 두고 온 짐을 내일 가지러 와야겠다는 생각을 하며 근처 친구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주인공은 친구와 함께 용기를 내어 자취방으로 돌아갔습니다. 방에 들어가 보니 다행히도 별다른 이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침대 밑을 확인한 순간 주인공은 경악하고 말았습니다. 그곳에는 기괴하게도 손톱으로 긁은 듯한 자국들과 함께 이상한 흔적들이 남겨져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그 흔적들을 보며 어제 있었던 일이 그저 환각이나 꿈이 아니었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주인공은 그 아파트를 떠났고 다시는 그 경험을 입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가끔 친구들과 술자리에서 무서운 이야기가 오갈 때면 그날의 기억이 선명하게 떠올라 등골이 오싹해지곤 했습니다. 몇 년 후 그 아파트는 재건축으로 허물어졌고 주인공은 그 후로는 그 근처에 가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그 이야기를 떠올리기만 해도 그날의 공포가 생생하게 되살아나곤 합니다.